자, 오늘 어, 세례에 대해서인데, 이 세례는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세례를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세례를 받았는데 과연 세례는 무엇인가? 여기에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내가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세례를 받았는데 내가 받은 세례는 이런 겁니다라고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음, 세례에 대한 이해, 또 신학적인 해석, 이제 우리 신앙고백서니까요. 내가 받은 세례가 전부 다가 아니고 세례는 반드시 포함해야 할 오늘 총 다섯 가지를 얘기할 텐데요. 음, 뭐 키워드만 얘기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교회, 또 회개, 또 죄 용서, 그리고 성령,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듭난 사람들이 우리가 세례를, 요 질문에 우리가 이제 음, 좀 답을 하면 좋겠는데요. 예수를 믿으면 세례를 안 받아도 구원받을 수 있는가? 네. 예수를 믿으면 세, 세례를 안 받아도 구원받을 수 있는가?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세례받을 뭐 특별한 의무나 뭐 중요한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반면 예수를 안만 믿어도 세례를 받아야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면 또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다양한 형태의 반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례는 과연 구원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떤 면에서는 구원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이고요. 구원의 조건을 갖춘 사람이 세례를 받는데, 놀랍게도 이 세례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세례에 대해 알면 알수록 이게 얼마나 풍성한 건지 몰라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나중에 오늘 결론을 통해서 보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만 됩니다. 그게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음. 오늘 이제 그 얘기를 좀 질문가 있다 결론을 한번 더 내, 내볼게요. 먼저 우리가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세례의 방법만 가지고 본다면 약식례와 침례를 얘기하는데요. 예수님은 침례 받으셨죠. 물속에 완전히 들어가는 겁니다. 흐르는 물에 들어가시는 거고, 어, 그 물에 잠기는 것 자체가 어, 침례. 그래서 이 예식은 사실 물을 가지고 하는 것이고 그 물이 내 머리 위에 가득한 거죠. 그런데 이 세례는 누가 뭐라 해도 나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서 받는 겁니다. 예수님도 세례 받으셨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오늘 읽은 로마서 말씀에 보면 나와 예수님을 연합하는 존재로 말씀하세요. 각각이 아니라 함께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와 함께하는. 그래서 육 장 오 절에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 연합하는 존재로 말씀하세요.
이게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례를 하나님 앞에 그리고 교회 앞에 공개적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받는 예식이 세례 예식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첫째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지만 두 번째는 교회와의 연합이 세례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교회와의 연합을 이루어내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신약에 나오는 교회들은 너무도 이 개혁적입니다. 구약에 있는 유대인들 중심의 구원관이 아닌 성령, 누구나 하나님 믿으면 다 구원받고, 누구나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고, 그 예수 믿는 사람에게 누구나 하나님은 성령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사실 이 사람들은 절대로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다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증거가 증명하는 것이 되는 게 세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세례받은 사람들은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남성, 여성, 혹은 외국인, 뭐 우리나라 사람, 뭐 또 가진 자, 못 가진 자 이런 식으로 차별을 될 수 없습니다. 세례는 교회를 연합시키고 하나로 만듭니다. 비슷한 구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도 있는데요. 같이 읽어요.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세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는요, 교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세례는 인정할 수 없어요. 나홀로 세례 있을 수 없습니다. 세례는 반드시, 왜냐하면 그의 신앙이, 그의 믿음이 온전한 것인가를 성도들을 통해 한 성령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이고, 이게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조금 음, 한 문장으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 세, 어, 신앙 고백서에 나오는 표현이에요. 세례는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교회를 실현하는 것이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의미입니다. 교회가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거룩해야 되고요. 보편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건 이제 공교회성이라고 하는데, 음, 한국 교회, 일본 교회, 뭐 아르헨티나 교회가 다 각각 자기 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보편성이라고 하는 건 한 성령께서는 다른 지역이라 해도 한 목소리를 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보편적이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편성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은 윤리적이어야 합니다. 음, 괴팍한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나만 혼자 예수 믿는 것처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적인 교회를 실현하는 것, 여러분 사도적 교회라고 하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 이게 전통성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적이라고 하는 말에는 교회가 쌓아온 이천 년의 역사를 인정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때려부시는 게 개혁이 아닙니다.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선 거룩과 보편성과 사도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을 때 이게 합리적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건강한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 기준을 놓고 보시면 이단도 분별할 수 있고요. 좀 유별난 교회가 여기에서 좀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춘천에도 뭐 좀 유별난 교회들 뭐 얘기를 들으면 이제 그렇게 말하죠. 절대로 설교자는 그런 말을 안 하니까 설교자가 그런 말을 하면 이단인 거예요. 대표적인 게 이겁니다. 우리 교회에만 구원이 있다. 이게 아주 대표적인 이단 발언입니다. 그런데 그 이제 뭐 뭐랄까 문제가 되는 그런 교회들은 그 성도들이 이제 그런 얘기 하죠. 우리 교회가 진짜 교회라. 우리 교회만 진짜 교회라고. 우리 교회만 성령의 역사가 있다고. 내가 다른 교회 다 다녀봤는데 다른 교회는 다 그냥 식어 빠지고 그냥 냉랭하고 다들 희마리가 없는데 우리 교회만 그냥 뭐 이렇다고 저렇다고. 여러분 이러면 그거는 보편성과 사도성에서 위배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중요하지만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사도행전을 보시면 한 교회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음. 우리 교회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건 정말 영적 교만을 넘어서서 잘못된 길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한 거죠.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라면 거룩성과 보편성 그리고 사도성이 함께 있는 거예요. 이 균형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어, 이런 균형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세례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앞에서 이루어지는 세례는 공개적이어야 합니다. 최소한 교회에서는. 그럼 그래서 세례식은요, 몰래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세례와 입회를 우리는 거의 이제 동시에 하는데 교인들 앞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믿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다시 승천하시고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사람들 앞에서, 교회 공동체 앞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체는 그렇다면 그 세례받은 사람을 책임져야죠. 어떻게 책임지느냐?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양육해야 됩니다. 음, 성경을 가르치고요. 또 함께 기도해주고 또 함께 목양하고 돌봐야 되죠. 그러니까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걸 의미해요. 교회를 부정하면서 세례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누군가에 의해서 받아야 되는데 교회를 통해서만 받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몰래 난 세례 받고 왔어요. 이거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통한 세례는 반드시 문답이 있어야 되고요. 그 문답을 할 때에 신앙 고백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다 과정을 겪은 거예요. 다만 여기에 이제 얼마나 엄격하게 하느냐, 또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적용하느냐라고 하는 건 또 조금 차원이 다른, 교회별로 좀 색깔이 다를 수 있겠죠. 어, 지금 이제 우리 교회는 이 세례를 받기 위해서 문답을 하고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 유아 세례 받은 사람들은 이제 입회식을 하죠. 그래서 뭐 견진이라고도 하고, 이 입회를 할 때는 똑같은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문답을 하고 그 문답에 정확하게 본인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대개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됩니다. 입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교회에서 어, 고등학교 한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요 정도 되는데요. 다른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우리 교회에 오시면 바로 어, 우리 교회 성도가 되느냐? 아니에요. 등록 신자가 되는 겁니다. 등록 신자는 참 우리가 이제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다른 교회에서 집사님이 우리 교회 오면 바로 집사할까요? 아닐까요? <laughs> 아, 난 장로교회에서 집사였어요. 그래, 성결교회 와서 난 집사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집사는 해 교회에서 매년마다 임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임명하지 않았으면 그분은 집사님이 아닙니다. 음. 그럼 이제 우리 교회 같이 뭐 성도수가 그래도 수백 명이 되면 그냥 우리는 웬만하면 이렇게 보고 아, 좀 연세가 있다 그러면 그냥 권사님, 조금 내 또래다 싶으면 집사님, 뭐 이런 분위기로 막 그냥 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좀 코미디 같은 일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 음, 막 우리들끼리는 막 집사님 집사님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세례를 안 받으신 분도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사실은 집사라고 하는 이 호칭 자체가 어, 직분이 워낙에 이게 좀 다들 그냥 주어지고, 특히 집사 같은 경우는요, 영원히 집사가 아닙니다. 안수 집사님만이 계속 집사이고요. 집사는 일 년마다 사실은 새롭게 임명하는 거예요.
어, 뭐 교사나 성가대원도 마찬가지죠. 임명을 받아야만 교사인 것처럼 집사도 임명을 못 받으면 집사가 아닌 거예요. 다른 교회에서 아무리 집사를 삼십 년씩 하셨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 오시면 집사님이 아닌 겁니다. 다만 어, 편의상 그렇게 호칭을 많이 하는 그 관성을 따라서 지금 우리가 하루아침에 어, 고치거나 혹은 여기다 집사 아닌 뭐 걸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참 어, 어떤 원칙에 좀 위배돼서 우리가 좀 살고는 있지만 알고는 있어야지요. 어, 그렇게 와서는 사실은 우리 교회 등록을 하신다고 해서 무조건 다 집사 권사님이 되는 게 아니고요. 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 권사님은 그 교회 권사님이신 거예요. 우리 교회 오시면 물론 호칭은 우리가 권사로 부르지만 오신다고 등록했다고 우리 교회 권사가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장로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하시면, 여러분 목사님이 만약에 다른 교회 부목사님이 사임하시고 우리 교회 예배를 출석하신다. 그러면 그분의 직분 자체는 목사이겠지만 우리 교회 목사님은 아니잖아요. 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좀 굳이 그걸 율법적으로 따져야 되냐, 뭐, 뭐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원칙은 우리가 이제 좀 알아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그걸 모르니까 그냥 우리들끼리 막 집사님들끼리 다 집사인 것처럼 막 하니까 그렇게 안 부르면 오히려 서운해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제 교회가 임명하는 거죠. 그리고 그 임명할 때는 뭐 이 년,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요. 우리 교회의 집사님이나 권사님이 돼야 하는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맞지 않으시면 등록을 하셨어도 임명받으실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우리 교회 출석하신다고 해서 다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니죠. 등록을 하셨어도 입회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입회를 한다는 것은 똑같이 우리가 어, 세례 받으실 때, 세례식 할 때 우리 입회식 하잖아요. 그 입회를 할 때 똑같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는 거죠. 아, 나 교회 이십 년 다녔, 그건 다른 교회 이십 년 다니신 거고 우리 교회에 와서 본인의 신앙을 명확하게 고백해야만 우리는 입회하는 겁니다. 그리고 입회하신 분을 집사님으로 세우고 또 권사님으로 세우는 거죠. 하여튼 원칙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세례가 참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 춘천에 유일하게 성장한 교회가 있어요. 코로나 기간에도 끊임없이 성장하는 교회가 있는데요. 신천지 교회입니다. 처음으로 춘천에 신천지 교회가 공식적으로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현재 출석 인원만 보면 춘천에서 최대 교회입니다. 중앙감리교회보다 크고요. 어떤 교회보다도 큽니다. 한마음교회보다 더 많은 인원이 출석하고 있는 게 춘천 신천지 교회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 심각하죠. 이거 뭐 제가 아주 최근에 어, 우리 춘천시 그 이단 대책위원회 위원장 목사님한테 제가 직접 들은 거예요. 이제는 신천지가 숨기지 않아요. 숨기지 않고 뭐 몰래 숨어 들어와서 아닌 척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시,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제는 신천지가 나 신천지입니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신천지인데 아닌 척, 이제 그렇지 않아요. 전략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코로나를 지나고 이만희 총회장이 나오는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신천지 아니라 그러면 아닌 거예요. 지난주에도 신천지의 추수꾼 두 명이 우리 교회 왔습니다. 와서 목사님 면담을 신청하고 갔어요. 음, 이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연락이 옵니다. 신천지에서 전도하려고. 누굴 전도하냐 하면 소양교회 전도사님을 전도하려고 연락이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 교회도 뭐 옛날에는 뭐 신천지 아웃 이런 거 붙이고선 뭐 스며들어올까 봐, 숨어 들어올까 봐 우리가 뭐 찾아, 찾아내려고 하지만 이젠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요, 지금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 코로나를 경험했는데 신천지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자기 발로. 자기 발로 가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교회 다녀봤는데 교회에서는 나한테 안 알려주는 걸 신천지가 알려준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생업도 다 포기하고 신천지 교리를 전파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좀 죄송한 얘기지만 어, 난 신천지 못 만나봤는데 이러실 거예요. 여러분, 신천지는 오십 세 이하만 전도하고 있어요. 참 죄송하게도. 어, 그래서 아, 내가 좀 보기에 할머니 같다 그러면 신천지가 잘 안 와요. 이게 진짜 이게 참 슬픈 얘기인데 지금도 삼천 명 이상이 늘어났다는 것은 대부분 젊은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젊은 사람들. 오늘도 우리 어, 좀 한국에 있는 교회가 천천히 끄세요. 한국에 있는 교회가 또 춘천에 있는 교회가 여러분 청년 비율이 낮을까요? 높을까요? 현격히 낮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우리 예배드리고 있는 요 장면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지금 우리 수요예배 이십 대가 몇 명이 와 있어요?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뭐 둘러봐, 둘러볼 필요도 없어요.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신천지에는 지금 이십 대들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단이가 물러가라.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가 없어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정말 안타깝고, 어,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많아졌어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신학 때문이 아니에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들의 헌신도 때문입니다. 헌신이 헌신.
사랑을 경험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전도하기 위해 누군가에게 하루에 카톡을 백 번 보내보신 적 있으세요? 누군가를 전도하기 위해서 내 한 달 생활비를 다 그 사람에게 주면서 섬겨본 적 있으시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물여덟, 스물아홉 살 된 얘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누군가 나를 진짜로 사랑해 주는 것을 경험한다 그러면 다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음, 무슨 교리, 뭐 짝, 저 짝해석 이런 건 그 다음 문제예요. 여러분, 누가 교리 가지고 넘어가겠어요? 그, 그 사랑에 이끌려서 가가지고 배우는 게 교리예요. 참, 그러니까 뒤집어 생각하면 뭐 이단을 욕할 게 없다. <laughs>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정말 우리가 음, 지금까지 말만 하고 실제로 사랑 실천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진짜 헌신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한 우리 자신에게도 좀 문제가 있다 하는 생각도 들 정도예요. 음. 그러나 분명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헌신해도 이단은 잘못된 교리인 거예요. 그리고 잘못된 교리는 결국 무엇으로 우리가 구분해야 되느냐, 세례가 사실은 그 기준에 있다는 거죠. 초대교회는 이 세례를 가지고 사실은 이단을 많이 구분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음, 음, 미뤄졌네. 세례는 그래서 중생의 표지가 되고요, 거듭남의 표지예요. 그래서 이 디도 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거듭남이죠. 중생입니다. 여러분, 중생의 씻음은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나를 거듭나게 해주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사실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데 왜 전도를 할까요? 구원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이에요. 음. 사실 내가 개인이 내 문제가 해결되고 복받는 것에 멈추면 전도할 이유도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내 문제 해결도 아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거잖아요. 그런데 구원받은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이 중생의 은혜, 여러분 여기에 감격하면 우리는 다른 어떤 것과 상관없이 더 크고 온전한 감사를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죄 씻음의 예전, 이 세례는 죄 씻음의 예전이기도 한데 회개를 통해서 죄 용서받는 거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에 뿌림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사도행전 이십이 장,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우리가 죄 씻음 받았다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문장이 아니에요. 내 스스로에게 경험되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건 바로 이 거듭남과 회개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해서 죄 용서를 받은 이 감격이 우리를 교회에도 봉사하고 이 어, 죄 용서 받은 감격이 전도하게 하고 헌신하게 만드는 거예요. 참 이게 이제 우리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열정과 헌신이 약화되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이, 이 감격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하는 거죠. 세례받을 때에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리라. 처음으로 직분 받을 때 하나님 내게 구원해 주셨는데 나 주를 위해서 교회에 섬기리라. 여러분, 이런 열심을 가지고 나가서 봉사할 때 또 전도할 때에 영혼이 돌아오고 구원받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걸 못하니까, 그걸 잘 안 하니까 이단이 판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참 자책감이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우리는 마치 이단과의 어떤 투쟁처럼 하는데요. 뭐 이단하고 싸울 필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구원의 감격과 전도의 사명이 회복되기만 하면 가짜 복음이 어떻게 서겠습니까? 어떻게 그 늙어빠진 이만희를 자랑하고 전도하는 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버젓이 벌어지고 있어요. 경기도에 있는 오산역이나 이런 데면 역전 앞 광장에서요, 이만희 사진을 이렇게 놓고 전도를 하고 있어요. 이 상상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그거 안 넘어갈 것 같은데, 근데 넘어간단 말이죠. 참 기가 막힙니다. 참 정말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하고, 음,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를 참 훼방하고 안타깝게도 괴롭히는 음, 존재로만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 역할을, 제 역할을 잘 못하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전도하는 데 집중하지 못하니까 저렇게 이단들이 저렇게 하는구나. 정말 속이 상하고 안타깝습니다. 마지막 세례는요, 다섯 번째, 성령 인침의 표다. 성령을 받은 표식이라는 거죠. 음, 성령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세례 받는 건 그냥 뭐 교회 오면 의례 한 이 년 교회 다니면 당연히 받는 뭐 이런 통과 의례 정도가 아닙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건 세상과 구분되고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고, 세례를 받는다는 건 교회와 연합하고, 세례는 거듭나고 죄 씻음 받아 성령을 받는 것을 의미해요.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는 것과 성령을 받는 게 따로가 아니라 성령을 받으면 어, 아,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있고 비둘기같이 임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그러니까 그런 역사. 여러분들의 세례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세례 받을 때 어떤 경험들이 있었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가장 감동스럽고 목사로서 가장 영광되게 생각하는 순간이 바로 이 세례식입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걸 공개적으로 고백한 증거예요. 얼마나 귀한 거예요. 한 영혼이 변화되는데요. 교회 출석이 아닌 예수를 믿는다는 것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교회를 출석한다고 해서 다 성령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세례받는 사람은 성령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 그러니까 세례가 참 중요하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아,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여러분, 이게 이제 그 고넬료의 집에서 했던 음, 얘기인데요. 베드로가 이방인의 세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다가 이방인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세례를 베풉니다. 자, 이 사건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성령께서 이끄시는 거예요. 성령이 베드로를 통하여 이방인들에게도 세례를 베푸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중심엔 결국 세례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식은 단순하게 그냥 형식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고 인도하시는 하나의 큰 통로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 여러분 세례를 베풀 때, 세례식을 할 때에 우리 모두가 좀 그런 감격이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다른 것보다도 세례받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세례받는 사람이 많은 교회, 또 세례를 베푸는 일들이 자주 있는 교회, 세례식이 자주 있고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이전에는 예수를 믿는다 안 했다가 세례를 통하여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나는 교회, 그게 진짜 부흥이죠.
자, 마지막 에베소 일 장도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 좀 길긴 하지만 성령의 인치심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찾아 헤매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성령을 주시는 게 약속이 돼 있거든요. 여러분, 이 약속을 믿는 사람에게 성령의 인치심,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보증하시고 성령이 붙잡아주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 반드시 세례를 받음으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치심 받아 교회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도사의 삶과 다른 거예요. 세상과 모든 관계를 끊고 나 혼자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도 닦으며 사는 그런 도사의 삶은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 아닌 거예요. 그 자연인 되려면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이 죄악 많고 타락한 세상 가운데 발을 담그고 있으면서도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고 이들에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여 세례를 베풀어야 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에서도 우리는 세례를 베풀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예수 믿게 하고 믿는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어 성령의 인치심을 허락하는 것. 이 놀라운 영적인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우리 교회가 쓰임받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세례를 베푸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주신 사명이고요. 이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들이 세례받아야 하고 장년들이 세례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세례받음이 온전하여 이단이 발붙일 수 없도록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서 이단과의 경쟁이 아니라 이단이 아예 교회 가운데 공격할 수 없고 영혼들을 빼앗아갈 수 없도록 우리 모두에게 진리 되신 말씀과 능력 있는 성령으로 함께 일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소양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